우리는 학꽁치 잘 바로 앞에서, 바로 앞에서 했는데 우리도 드디어 학꽁치를 잡았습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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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이고 놀래라. 아, 어렵다. 힘들다. 구박했었는데 구박 한 번씩 없어졌습니다. 학꽁치 잘 잡고 있습니다. 오, 약간 커졌습니다. 학꽁치 나옵니다. 어찌됐든 여기. 힘들어. 잘 잡고 있습니다. 이제는. 아, 조금. 학꽁치 나옵니다. 여기도. 와, 진짜 학꽁치 잘 잡으신다. 오, 떨어졌다. 아니네. 붙어있네. 아, 잘해봐봐. 오, 이건 좀 크다. 진짜. 잘. 오케이. 보자. 얘는 좀 큽니다. 보이시죠? 아, 학꽁치 나옵니다. 어찌됐든 여기. 오케이. 오케이. 저쪽으로 가져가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는 구룡포에 있는 삼정 큰 방파제인데요. 여기 오늘 우리는 시간 내서 한번 와봤습니다. 정말 학꽁치 선수다. 학꽁치 나옵니다. 학꽁치 잘 잡고 있습니다. 오, 우리.